법장비구의 서원, 불국토를 이루는 비밀. 무량수경 제2장 1절 극락정토를 세운 원인. 법장비구의 48원 4. 법장비구가 부처님께 사례기를 부처님이시여 그와 같은 뜻은 너무나 크고 깊어서 제가 알 수 있는 경계가 아니옵니다. 원하옵건대 모든 부처님들께서 불국토를 이룩하신 수행법을 자세히 말씀하여 주십시오. 저는 부처님의 가르침대로 수행하여 소원을 원만히 성취하겠나이다. 수행하여 그래서 세자제왕 부처님은 법장비구의 그 뜻과 소원이 고결하여 깊고 넓음을 살피시고 바로 법장비구에게 법을 가르쳐 주시기로 여기시어 말씀하시기를 비유하건대 비록 큰 바닷물이라도 억겁의 오랜 세월을 두고 쉬지 않고 품어내면 마침내 그 바닥을 다하여 그 가운데 있는 진귀한 보배를 얻을 수 있듯이 만약 사람이 지성으로 정진하여 도를 구하면 마땅히 원하는 결과를 얻고 마는 것이니 어떠한 소원인들 성취 안 될 리가 없느니라 하시고 세자제왕 부처님은 곧 법장비구를 위하여 210억의 여러 불 국토와 그 천상 사람들의 선악과 국토의 거칠고 묘함을 널리 말씀하시고 법장비구의 소원대로 이를 낱낱이 나타내 보여주셨느니라. 이에 법장비구는 부처님이 말씀하신 장엄하고 청정한 나라들을 모조리 보고 나서 위없이 갸륵하고 가장 뛰어난 서원을 세웠느니라. 그때 그의 마음은 맑고 고요하여 집착하는 바가 없었으니 일체 세간의 어느 누구도 따르지 못하였느니라. 그리하여 오겁의 오랜 세월을 두고 깊은 선정에 들어 불국토를 건설하고 장엄하기 위한 청정한 수행에 온 마음을 다하였느니라. 아난이 부처님께 여쭈었다. 다시 세자제왕 부처님의 수명은 얼마나 되나이다? 부처님께서 말씀하셨다. 그 부처님의 수명은 42겁이니라. 그때 법장비구는 210억 불국토의 청정한 수행법을 선택하여 그와 같이 수행하고 나서 다시 세자제왕 부처님 처소에 나아가 부처님 발 아래 머리를 조아리고 부처님을 세 번 돌고 합장하며 부처님께 사례었느니라. 세존이시여, 저는 이미 불국토를 장엄할 청정한 수행을 갖추어 지녔습니다. 세자제왕 부처님이 법장비구에게 이르시기를 법장비구여, 이제 그대가 대중들에게 그대의 서원과 수행을 널리 알려서 그들로 하여금 보리심을